일단 내가 요즘 특히 이제 뭐 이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뭐 이미 예전부터 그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좀 현직자들이 많이 좀 한가해져서 요즘 많이 만났댔잖아. 만나면서 하는 얘기 중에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다가 이제 거의 마무리쯤 돼서 항상 미래 얘기를 하거든. 미래 얘기를 하면서 내가 나올 준비해라 이런 얘기를 이제 또 하지 하면서 이제 그 과정에서 뭘 준비를 해야 될 것이냐에 대한 이제 화두를 던지는데 그 중에 이제 이런 얘기가 들어가. 비행기 정비 언제까지 하면 살 거냐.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 이야기를 하면서 앞으로 어떤 것들을 하면서 살 수 있을까? 비행기도 어떻게 변화할까? 뭐 개인용 항공기가 나온다고 하면 어떤 식으로 이제 사업화가 될 것이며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인재들은 어디서 올까? 무엇을 준비해야 그쪽으로 갈 수 있을까? 그걸 이용해서 자기 사업을 한다 그러면 어떤 걸 준비해야 할까? 뭐 이런 얘기들에 대한 언급을 해. 전혀 생각 없이 사는 것보다는 한 번쯤 고민해볼 필요가 있는 내용들이지. 그래서 내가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것들도 있고, 뭐 내가 여기저기 사람들을 만나고 또 나름대로 분석도 해보고, 나는 내 직업상 나는 항상 미래를 봐야 하는 입장이고, 목표를, 왜냐면 목표가 없대. 벌써 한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까, 왜냐면 대한항공 들어가는 게 목표였던 애들이 들어가고 나서 지금 한 1년 이상이 넘어가 버리니까 목표가 없는 거야. 나 지금 뭐 하고 있지? 이러고 있는 거야. <laughs> 내가 목표를 줄게. 그래서 그리고 이제 목표를 준 게 뭐냐면, LA 주재 나가라. 10년 안에 주재 나가라. 그랬어. 근데 대한항공 안에서도 주재 LA 가려면 한 명 가. LA 가려고 그러면, 주재 가려고 그러면 LCC가 좋은데 또 이러다 뭔 헛소리야. LCC에 가면 주재 가면 안 되는 거야. <laughs> 막, 어? LCC에서는 주재를 3년이면 가거든. 근데 LCC에서 주재 가는 거랑 대한항공에서 주재 가는 거랑 이건 차원이 다른 얘기야. LCC 갔다면 주재 가면 안 돼. 어? 가면 안 되는 거야. 뭐 이런 차원, 이렇게 개념을 모르니까 이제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아니고 주제 큰 동력을 전기로 만들어내야 할 필요성이 있는데 보통 큰 동력을 전기 모터로 만들어내려면 큰 모터가 들어가야 되지.
그쵸. 부피가.
그치? 근데 그렇게 만들 수 없으니 RPM을 높여서 작은 모터라도 RPM을 높여갖고 감속기였으면 큰 동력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다.
그런 시스템에 최적화됐다라는 부분이고, 이제 예를 드는 게 이제 flap, 뭐 retractable landing gear, 이건 작은 항공기 얘기야. 작은 항공기는 landing gear도 모터로 접으니까. 대형 여객기는 hydraulic으로 하는 거고, <clears throat> 그다음에 뭐 엔진 starting 다 모터로. 요즘은 뭐 787도 모터로 하더라고. 저 그림 B에서 볼 때 0 시점에 보면, 0 시점에 보면 지금 A상에 가장 높은 전압이 나오고 있어. 그럼 가장 높은 전압이 걸리는 코일에 가장 많은 전류가 흐르니까 가장 많은 자기장이 만들어진다. 그러니 지금 A상이 걸린 필드가 A 1번 4번이잖아.
어,
그러면 다른 곳에도 자기장이 만들어지기는 하나 1, 4번에 가장 큰 자기장이 만들어진다 이 소리야. 그럼 이제 가상으로 거기에 지금 자석이 하나 딱 큰 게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면 되지.
아, 그러네요.
1, 4번 지금 이 방향에.
네. 아, 그렇습니다.
다른 데는 작은 자석이고 여긴 큰 자석이야 지금. 그 큰 자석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, 로터가.
아, 네. 이해됐습니다.
근데 이제 왜 0 시점에서 1, 4번이냐? 세 개의 상 중에 나머지 두 개는 낮은 저점에 와 있고 A만 높은 점에 와 있잖아, 지금 상황이.
네.
그러니까 이 시점에서는 1, 4번이 가장 강한 자기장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. 그게 이제 시간이 변하면서 다른 자기장의 영향을 또 미치겠지.
음,
그럼 얘는 좀 낮아지겠지. 왜냐면 최고점에 A에 와 있으니까. 그러니까 1, 4번이 가장 최고점에 와 있는 상황에서 시간이 지나면 얘는 점점 줄고 2, 5번이 이제 커지겠지.
그 옆에 있는,
얘가 커지고 얘가 커지고 계속 이렇게 돌아가면서 큰 자석이 움직이는 듯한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야.
재밌다.
시간이 지나면 점점 N이 약해지고 약해지고 하다가 자석이 없어져. 없어졌다가 어느 순간 다시 또 강해지는 게 NS으로 강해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지. AC가 들어오니까. 근데 요거 하나만 가지고는 회전이 안 만들어지니 똑같은 걸 시간차를 두고 하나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거야. 그래서 삼상을 걸어주니까 얘가 강했을 때 살짝 약해질 때 옆에가 강해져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볼 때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, 자기장이. 결 하나하나 나눠보면 강했다 약했다 강했다 약했다 이것만 반복하는데 이게 옆에 옆에 또 있으니까 회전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고, 거기에 연결된 자기장의 영향을 받는 가운데 로터는 그걸 따라서 돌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이 원리다. 거기까지만 하면 돼. 이거 다 대입해서 이해할 필요는 없어. 머리 뽀개져. 할 필요도 없고 이해해봐야 또 잊어버려. 응? 거기까지. 눈에 보이진 않잖아, 자기가 회전하는 건. 아까 얘기했듯이 순간적으로 계속 바뀌는 건데 뒤에서 보면 이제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 RPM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고.
근데 여기에 연결돼서 돌아가는 모터의 로터는 처음부터 그 속도로 돌기는 어렵지, 물리적으로. 시작, 왜냐면 전기니까 전기를 딱 걸자마자 3600rpm으로 돌지만, 자기장 돌지만, 가운데 있는 실제 물리적인 로터는 시작하자마자 3600rpm 만들어내기는 불가능하지.
그렇죠.
지금 이거 그 개념을 이해하고 봐야 돼. 그러니까 자기장이 3600rpm으로 돈다는 뜻이야. 그리고 모터 RPM이 이제 이 속도라는 뜻이 아니야.